일단 첫 번째 게임을 아까 아까 했던 거. 발 씨름을 어. 어, 일단 어. 걸 한번, 한번, 한번 보 하자. 한번, <laughs> 어, 한번 하자. 근데 도 어. 계속 나가는 거 없어도 돼. 패들이만 하면 돼. 이게 금을 발금 아웃인 거야? 금에서 완장 나오네. 이나요 대충 나가면 아웃이고손풀려 아웃이야 손 풀리면 아웃이야. 어손 아, 풀리면 아웃. 손 풀리면 아웃. 그렇지 형. 좋다 좋다. 장난 아니야. 뭐야. 야 너, 대신 오빠들이 있잖아. 진짜. 왜 오빠랑. 이렇게 센 사람만 남았어. <목소리> 아니야. 니네들은 우리가 어떻게 밀어. 그러니까 야. 너무 센 사람인 거 아니야. 양말 벗어 양말 미끄러져. 아이 무슨. 아 선수들만 남았어. 야야나 무서워. 송영구나야. 야 내가 도균 형인데. 어? 도균형 괜찮겠어? 아, 생전 아, 처음이야. 아, 나서음 누나. 아 진짜 아 이거 생전 처음이야. 몰라 나는 처음 해 봐. 가겠습니다. 네. 자, 가겠습니다. 자. 언니 준비하시고. 언니 어. 어, 난 서현 누나야야 준비. 빨빨이렇게 <laughs> <laughs> 하면 음난 절대 내가 도망가지마 공격 우와 도형 무거워! 우와 도빈이 형 무거워! <laughs> 우와 이형무거 <더 그냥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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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무조건 안네무조다안 해. 야, 그리고 혼자 했어. 아, 와, 아, 누나 아, 잘한다. 물, 물, 아, 물좀 들어야겠다. 해경이는 해경이는 아, <laughs> 내가 갈 필요가 없어서 쟤 하나가 아, 다다다해게 어디서 다, 아, 다, 아, 다, 다... 아, 야 되는 <laughs>